현역가왕2 여섯 번째 화가 방송된 이후 시청자들은 충격과 감동이 교차하는 드라마틱한 무대를 목격했다. 그 중심에는 트로트 아이콘으로 불리며 연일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는 박서진이 있었다. 이번 에피소드는 방송 전부터 각종 예고 영상을 통해 역대급 반전이 기다리고 있다는 암시를 풍겨왔다. 하지만 실제로 확인한 현장은 기대 이상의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었고, 박서진이 대나무 피리라는 전통 악기를 들고 등장하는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무대가 시작되기 전 MC 신동엽은 이 무대를 보고 나면 트로트의 미래가 조금은 달라질지도 모른다 라는 말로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하지만 정작 신동엽 본인도 에녹팀이 준비한 깜짝 카드가 무엇인지는 전혀 모르는 눈치였다. 스튜디오 분위기는 일순간 긴장감이 감돌았고 뒤편 대기실 화면에는 에녹팀의 멤버들이 모여있는 모습이 짧게 비춰졌다. 그들은 마지막까지 정말 이 카드밖에 없을까요? 만약 이 방법이 실패로 돌아가면 어쩌죠? 라며 우려 섞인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그리고 카메라는 서서히 이동하며 본 무대를 향해 올라가는 한 남자의 뒷모습을 비췄다. 그 인물이 바로 박서진이었다. 기존에는 다른 멤버가 나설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4라운드, 즉 결승 직전에서 급작스럽게 박서진이 투입된 것이다. 팀원들은 평소 트로트와 다른 장르를 접목해보겠다 라는 박서진의 열정과 실험 정신을 높이 평가하고 있었고, 배수의 진을 치는 심정으로 그에게 무대를 맡겼다고 한다. MC 신동엽의 이 놀란 멘트가 터져나오면서 현장은 일순간 술렁이기 시작했다. 박서진이 천천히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왔는데 그 손에 들린 것은 다름 아닌 대나무 피리. 흔히 대금, 소금 등 국악기에 익숙한 대중도 있지만 트로트 무대에서 대나무 피리를 사용한다는 건 전례가 없는 파격이었다. 관객들은 정말 저거 가지고 노래를 부른다고? 라며 놀라워했고 심사위원들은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입을 다물지 못했다. 실제로 방송 현장에서 함께했던 팬들은 방송 전부터 뭔가 큰 반전이 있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대나무 피리라니 정말 상상도 못했다 라고 입을 모았다고 전해진다. 그러나 더 큰 충격은 피리를 불기 시작한 순간부터였다. 부드럽고 섬세한 음색이 공기 중을 맴돌며 관객들의 귀를 사로잡았고 이어서 박서진 특유의 감미로운 보이스가 얹히자 스튜디오는 마치 한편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분위기가 압도되었다. 중간중간 피리를 직접 연주하면서도 노래의 흐름과 감정을 전혀 놓치지 않는 그의 무대 매너는 단순히 파격이나 도전을 넘어 예술적인 경지에 도달했다는 평가까지 나오게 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인 장영란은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이건 그냥 경연을 위해 준비된 무대가 아니라 완성도 높은 공연을 보는 것 같았다 라며 박서진이 아니면 이 곡을 이렇게까지 소화해낼 수 없었을 것이라고 극찬했다. 다른 심사위원들 역시 트로트라고 해서 꼭 옛날 감성만 고집해야 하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 며 전통악기와 트로트를 섞어 새로운 감성을 창출한 점이 몹시 인상 깊다 라고 호평을 이어갔다. 일부 심사위원들은 박서진이 음악을 대하는 진지한 태도와 실험 정신은 앞으로 트로트 씬에 큰 변화를 몰고 올 수도 있다 고 전망했다. 방송 직후 SNS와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는 박서진 대나무 피리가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 상위권에 오르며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 팬들은 박서진 역시 무대 천재, 전율이 온몸을 타고 흘렀다. 처음에는 깜짝 놀랐지만 점점 눈물이 났다 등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다. 특히 트로트가 이렇게 신선할 수 있구나 라는 놀라움과 함께 어쩌면 국악과 트로트의 결합이 해외 시장에서도 가능성을 열어줄지도 모른다 라는 기대감 어린 목소리도 있었다. 에녹팀이 이번 라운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들은 이미 몇 번의 패배를 경험하고 있었다. 팀원들은 이번이 마지막이다 라는 각오로 완벽에 가까운 무대를 구상했으며 그것이 바로 박서진 카드를 급작스럽게 꺼내드는 것이었다. 원래 배정되어 있던 에이스가 부상을 당했다거나 컨디션 문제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작전상 의도적으로 깜짝 등장을 택했다는 후문이다. 결정적인 순간에는 누가 봐도 익숙한 트로트의 왕도를 택하기보다 혁신적이고 파격적인 방식을 택할 수 있다는 것. 이러한 도전 정신이 에녹팀 내에서 얼마나 깊게 공유되어 있었는지는 방송 이후 공개된 비하인드 영상에서 한층 분명해졌다. 에녹은 사실 처음 대나무 피리를 사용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반신반의했다. 트로트 무대에서 과연 어울릴까 걱정이 많았지만 박서진의 열의와 무대 시나리오를 직접 보고 확신이 생겼다 라고 털어놨다. 박서진 또한 연습실 인터뷰에서 처음에는 음정 잡기도 쉽지 않았다. 게다가 트로트 특유의 가락과 대나무 피리의 소리를 조화롭게 섞어내기가 너무 어려웠다 라며 수십, 수백 번을 연습해보면서 아, 여기서는 피리를 조금 더 부드럽게, 여기서는 노래를 더 강렬하게 하는 식으로 디테일을 하나하나 맞춰나갔다 라고 밝혔다. 그의 이런 노력 덕분에 대중은 트로트 무대에서 국악기와 보컬이 환상적으로 어우러진 장관을 보게 된 것이다. 이번 무대가 더 극적으로 다가왔던 또 다른 이유는 스토리텔링이었다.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노래가 시작되기 전 조용히 피리를 불던 그의 모습에는 무언가 간절함과 아련함이 묻어났다. 그리고 노래가 절정에 이르며 그의 목소리가 점점 폭발력을 띠자 관객들은 한순간에 감정이 고조되는 강렬한 체험을 했다. 노래의 후반부에 이르러 박서진이 다시 피리를 입에 대고 부는 장면에서는 일부 관객이 눈물을 흘렸다는 목격담도 전해진다. 그것은 기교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의 전이와 음악적 몰입이 만들어낸 현장이었다. 프로그램을 지켜보던 많은 팬들은 SNS에 트로트를 들으면서 이렇게까지 몰입했던 적은 처음이라는 후기를 남기기도 했다. 흥미로운 점은 이 폭발적인 반응이 국내뿐 아니라 해외로도 번지고 있다는 것이다. 일부 일본 언론과 음악 전문 매체에서는 박서진은 트로트 장르를 글로벌 무대로 끌어올릴 충분한 잠재력을 지닌 아티스트라는 평가를 내놓았다. 국악적 색채가 묻어나는 악기 사용과 트로트 특유의 구성진 리듬, 그리고 현대적인 편곡 방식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뤄 월드뮤직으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것이다. 실제로 박서진의 이번 무대 영상 클립은 해외 팬 계정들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고, 영어, 일본어, 중국어 자막 버전으로 재편집된 영상도 온라인에 올라오고 있다. 도대체 이 사람은 누구이며 이 음악은 어떤 장르인가? 라며 궁금해하는 반응이 속출하고 있는 상황이다. 과연 다음 화에는 어떤 모습이 펼쳐질까? 현재까지 드러난 정보로는 이번 6화에서 에녹팀이 대역전극을 만들어냈고 그 결과 다음 라운드에는 더욱 치열한 대결 구도가 형성될 것이라는 점이다. 경쟁팀들은 에녹팀의 대담한 시도와 성공을 목격하면서 긴장하고 있다고 전해진다. 이젠 우리도 무언가 획기적인 방법을 시도해야 하나? 라는 고민이 시작되었고 일부 팀들은 다른 장르의 악기나 특별한 콜라보를 고민 중이라는 후문이다. 팬덤 역시 큰 기대감을 표출하고 있다. 박서진이 이번엔 대나무 피리로 사람들을 울렸으니 다음엔 대금이나 해금 같은 국악기, 아니면 전혀 다른 악기로 또 다른 반전을 선보이지 않을까 라는 상상도 벌써부터 한창이다. 일부 팬들은 박서진이 무슨 무대를 하든 그의 디테일과 진정성은 믿고 본다 라며 확신에 찬 지지를 보내고 있다. 심사위원들의 평가 또한 프로그램 전체를 관통하는 키워드가 되었다. 단순히 점수만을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의 진화와 미래를 고민하는 장이 되었다는 호평이 늘고 있기 때문이다. 한 심사위원은 이번 기회를 통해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의 이미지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줬다. 누구나 쉽게 들을 수 있지만 그 안에 혁신과 예술성을 담아낼 수도 있음을 분명히 알게 되었다 고 말했다. 프로그램의 연출진은 현역가왕 2를 기획할 때부터 전통과 현대를 잇는 새로움을 선보이고 싶었다 라며 박서진뿐 아니라 다른 참가자들도 자신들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충분히 표현할 수 있도록 다양한 무대 구성과 협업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런 제작진의 의지와 출연자들의 넘치는 에너지, 그리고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이 어우러지며 앞으로 남은 라운드들은 더욱 뜨거워질 전망이다. 현역가왕 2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매주 새로운 드라마를 써내려가고 있다.
특히 이번 6화에서 보여준 박서진의 대담한 도전은 트로트의 미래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가에 대한 화두를 던졌다. 시청자들은 이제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아티스트들의 예술적 비전과 치열한 도전을 지켜보며 감동과 카타르시스를 느낀다. 결국 박서진의 대나무 피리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작품이었다. 트로트의 익숙한 리듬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국악기의 음색을 받아들여 한층 더 깊은 감정을 표현했고 극적인 스토리텔링을 통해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우승 혹은 탈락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트로트와 대중음악이 어떻게 새롭게 결합하고 발전할 수 있는지에 대한 희망적인 메시지를 던진 셈이다. 이후 박서진이 다음에 보여줄 무대는 또 어떤 형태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 라는 기대감이 쌓이고 있다. 이미 대나무 피리로 트로트 무대를 완벽하게 소화했다면 혹시 이번에는 더 대담한 시도를 하지 않을까 하는 설레는 상상마저 팬들 사이에서 돌고 있다. 어떤 이는 박서진이 만약 댄스 퍼포먼스와 트로트를 접목한다면? 이라는 가정도 해보지만 무엇이 됐든 팬들과 시청자들의 관심을 계속 붙들어둘 것만은 분명하다. 한편 프로그램 말미에는 예고편 형태로 몇 장면이 공개되었는데 여전히 에녹팀의 전략이 이것이 끝이 아니다 라는 내레이션이 살짝 깔렸다. 짧은 장면에서 에녹과 박서진이 무언가 열띠게 의논하는 모습이 다시 포착되었다. 이어 팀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악기들을 시험해보는 장면까지 확인되면서 더 파격적인 콜라보 무대가 준비 중이라는 추측이 조심스레 나오고 있다. 심사위원 장영란의 내레이션으로 마무리된 이 티저는 트로트라는 틀에 매이지 않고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새로운 무대가 곧 찾아올 것이라고 밝히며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층 더 부풀렸다. 그리고 곧바로 화면이 전환되어 다음 주 당신이 상상하지 못했던 무대가 펼쳐집니다 라는 문구가 나타나자 스튜디오의 팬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환호성을 내질렀다고 한다. 이처럼 현역가왕 2위 여섯 번째 화는 새로운 전환점이 되었다. 트로트 장르가 지닌 고유의 매력을 지키면서도 다른 문화와 음악적 요소를 어떻게 녹여낼 수 있는지를 박서진이 대나무 피리로 몸소 증명해 보였기 때문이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다. 이 혁신적인 시도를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 답은 아마도 박서진과 에녹팀, 그리고 이들을 지켜보며 열광하는 관객들이 만들어낼 앞으로의 서사에 달려있을 것이다. 현역가왕 2는 매주 깊어지는 긴장감과 새로운 실험, 그리고 점점 커져가는 글로벌 관심 속에서 무대를 거듭할 때마다 한 단계씩 진화하고 있다. 특히 이번 6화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낸 박서진의 등장은 트로트가 더 이상 과거를 추억하는 장르에 그치지 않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음악임을 온몸으로 보여준 사건이었다. 다음 주 방송을 손꼽아 기다리는 팬들은 이미 새로운 팬아트와 응원 영상을 준비하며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박서진을 향한 뜨거운 지지를 보내고 있다. 예측 불가능한 전개와 숨막히는 긴장감, 그리고 무엇보다 가슴을 적시는 감동까지. 현역가왕 2위 앞으로의 무대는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이 전개될 것이고 그 중심에는 대담한 예술가 박서진의 새로운 도전이 계속될 것임을 의심치 않는다. 이 한 줄의 문장이 보여주듯 이번 방송은 트로트 팬들뿐 아니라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장면과 감동을 선물했다. 이제 남은 것은 그가 다음 무대에서 또 어떤 혁신을 보여줄 것인가 하는 질문뿐이다. 그리고 그 답은 곧 공개될 현역가왕 2위 다음 화에서 수많은 팬들과 시청자들 앞에 펼쳐질 것이다.